정말 욕 나오는 일이 오늘 국회에서 발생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일본 원전 오염수 관련 간담회에 초등학생 어린이들을 불러 활동가라는 이름을 붙여 윤석열 대통령과 일본을 성토하게 했습니다. 이 행사는 유튜브로 생중계되었는데요. 비판 여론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아이들을 가지고 대체 무슨 만행을 벌인 것인지 잠시 후 제가 신랄하게 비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 국회에서 정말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일본 원전 오염수 관련 간담회에 초등학생 어린이들을 불러놓고 활동가라는 이름을 붙여 윤석열 대통령과 일본을 성토하게 했고, 이에 대한 비판 여론이 빗발치고 있는 것인데요. 자, 일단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도해드리고 이게 얼마나 큰 심각성을 갖는 만행인지 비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투기 저지를 위한 아동 청소년 양육자 간담회라는 제목의 행사를 열었습니다. 전날 행사장에는 부모를 동반한 어린이 다수가 참석했는데요. 일부 아동 참가자는 회의 시작 전 참석자 소개 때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부끄러운 듯 어머니에게 안겨 얼굴을 숨기기도 했습니다. 이게 어린이들의 자발적인 참여인지 이 자리가 어떤 자리인지도 모르는 채 부모의 선택에 따른 것인지 여러분께서 직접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특히 이 자리에서 민주당은 아이들을 활동가로 불렀고 유튜브 중계 화면에서도 그렇게 소개했습니다. 아시다시피 활동가라는 호칭은 흔히 시민단체 회원 등을 가리키는 말인데 아이들을 그렇게 부른 것입니다. 어쨌든 이날 아동활동가를 대표해 모두 발언을 한 초등학교 2학년 김한나 어린이는 어린 아이가 뭘 아냐고 하지 마세요라며 저는 활동가이고 제 의견을 말할 수 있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초등학교 2학년이면 8살인데 과연 이 8살짜리 아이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김한나 어린이는 지난주에 저는 교회 수련회를 다녀왔다. 친구들과 바닷가에서 파도를 탔다. 너무 재밌었다며 그때 나는 후쿠시마 바다를 생각했다. 그곳도 안전하고 행복한 바다일까? 저는 영상으로 후쿠시마 핵발전소를 봤다. 너무 위험해서 사람이 들어가지 못했고 로봇이 촬영했다. 그런데 거기서 나온 위험한 물을 바다에 버린다고요? 저는 무지 놀랐다고 했습니다.
교회 수련회로 바닷가를 갔는데 그 자리에서 후쿠시마 바다를 생각했다는 이 어린이의 말 참 경이롭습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곧이어 김한나 어린이가 정치적 발언을 쏟아냈다는 것인데요. 김 어린이는 내가 제일 싫은 건 우리나라 대통령이 핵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찬성했다는 것이라며 만약 저나 제 친구 누군가 대통령이라면 핵오염수를 바다에 버리는 걸 절대로 막았을 거다. 우리처럼 오염수를 버리는 걸 반대하는 국민도 많다. 모두 힘을 합치자라고 했습니다. 이 발언자가 초등학교 2학년생이라는 것을 밝히지 않고 발언 워딩만 그대로 보여준다면 10명이면 10명, 어른이나 정치인의 발언이 아닙니까? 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김양은 마지막으로 우리나라도 위험한 핵발전을 당장 멈추자면서 저는 핵발전소보다 더 무서운 말을 써야 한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경주 월성에 사는 5살 동생도 피폭되었다. 너무 속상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핵발전을 당장 멈추자. 그러면 문재인이 그렇게 좋아하는 태양광을 하자는 것인지 참 초등학교 2학년생의 발언치고는 너무 정치적 발언이 녹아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을 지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나 김한나 어린이는 사전에 준비한 원고를 읽어내려갔는데 이걸 김한나 어린이가 직접 작성했는지도 참 의심스러운데요. 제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국민의힘 측은 즉각 비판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 황규환 수석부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이재명 대표는 휴가 동안 궁리한 게 고작 아이들을 선동의 도구로 이용하자는 것인가라며 정치인을 떠나 어른으로서 참으로 부끄럽다고 비판했습니다. 저 또한 어른으로서 참으로 부끄럽고 도대체 민주당이 무슨 생각으로 아이들을 동원해 저런 행사를 벌인 것인지 앵커가 아닌 두 아이를 가진 아빠로서 정말이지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는데요. 선전선고 선동의 도구로 아이들을 동원하는 것은 좌파들이 그간 꾸준히 해왔던 일들이었습니다. 지난 2019년 민노총과 위헌정당 판정을 받고 강제 해산된 통합진보당 출신들이 주축인 민중당 등 52개 단체가 연합한 민중공동행동의 광화문 집회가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 집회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생들까지 동원됐기 때문이었는데요. 달려라 하니, 아기 공룡 둘리, 뽀로로 등 만화영화 주제곡과 동요를 당시 제1야당이었던 자유한국당 비방 내용으로 개사해 가르쳐 청소년 통일선봉대 이름으로 무대에서 부르게 했습니다.
어린이들까지 정치 선동으로 도구화한 반이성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시 올라온 유튜브 영상을 보면 어린이들이 한국당 대표와 원내대표 등의 실명을 적시하면서 일본 손잡고 미국 섬기는 매국노, 자한당 후후 불어서 저 바다 건너 섬나라 보내자, 친일파 자한당 해체 등을 외쳤는데, 자, 이게 어린이들이 알만한 내용이고 이게 대체 무슨 정치적 의미를 갖는 발언인지 알고서나 이런 노래를 불렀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그때 당시에도 유튜브 영상을 올린 국민주권 측에 비난 댓글이 쇄도하자 국민주권 측은 댓글을 차단했습니다. 자, 이제 초등학생까지 정치 집회에 동원하냐? 여기가 북조선인가? 애들이 무슨 죄냐? 아동학대로 신고해야 한다 등 개탄이 쏟아졌기 때문인데요. 그 이전에도 좌파단체는 경북 성주의 사드 배치 철회운동, 서울 도심의 북한 김정은 답방 기원 행사 등의 청소년 등을 동원해 친북 반미 발언을 하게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선전선동 차원을 넘어선 일종의 죄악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왼쪽의 사진은 평양의 한 광장에 모여 구호를 외치는 북한의 성인 남녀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사진은 비슷한 자세로 구호를 외치고 있는 북한 어린이들입니다. 외신 기자가 찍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이들의 천진난만한 눈망울을 보면 이 아이들이 과연 자신들이 외치는 구호의 의미를 알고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북한의 어린이날에는 빠지지 않고 총격전이 등장하곤 하는데요. 총칼로 위협해야 하는 대상은 예상하셨다시피 한국과 미국입니다. 심지어 한국의 대통령을 형상화한 허수아비까지 등장하고 이들 아이들에겐 미국과 남조선 정부는 그저 괴뢰 정부로 통합니다. 이처럼 어린이를 이용한 이 같은 정치 선동술은 북한에선 일상화되어 있는 셈이지요. 그런데 오늘 민주당이 북한과 똑같은 짓을 국회에서 한 것입니다. 교회 수련회에서 바닷가에 놀러가 불현듯 후쿠시마 바다를 떠올렸다는 초등학생 2학년생의 말, 이걸 과연 믿는 국민이 있을까요? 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